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가 최근 글로벌 판권 계약을 맺은 나노젠의 나노코박스가 화이자보다 예방효과가 뛰어나다는 소식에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언론에 기사가 나왔던 부분입니다. 나노젠의 나노코박스 임상 3A 중기 결과 발표가 나왔는데 현지 시간으로는 22일 나노코박스 3A 중기 임상 결과 베트남 보건부 윤리위원회에서 회의했어요. 나노코박스가 96.5%의 중화능력. 자, 3상 같은 경우에는 3A에서 1,004명, 3B에서 12,000명에서 총 13,000명으로 진행됩니다. 그래서 3A 쪽엔 6대1 비율로 무작위 이중맹검 위약 대조 연구로 실시되었고 2차 투약까지 지금 완료된 상태인데요. 그래서 1차 접종 후에 40일, 2차 접종 후에 14일째에 96.5%까지 중화 능력들이 나타나더라. 그래서 2단계까지 합쳐보면 항체 농도가 40일 만에 200배 가까이 지금 증가했고요. 혈청 전환율이 99.2%다. 혈청 전환율은 항체가 4배 이상 증가하는 대상자 비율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뭐 안전성 관련되는 부분에서 심각한 부작용 사례는 지금 발생하지가 않았죠. 그래서 면역원성 요건도 지금 충족했고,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제 3비상에서 12,000명 대상으로 안전성을 뭐 확보한다면 상당히 뭐 기대가 될 수 있다. 그리고 나노코박스는 지금 베트남 보건당국의 긴급 사용 승인을 지금 착수한 상태인데요. 이제 빠름의 윤리위원회가 다음 주에 이제 최종 결과 발표를 앞두고 있다. 그래서 베트남의 판민진 총리가 9월 달에 이제 코로나19 백신을 생산할 수 있을 것이다. 굉장히 현지에서도 기대가 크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최근에 SK바이오사이언스가 한 달 만에 주가가 거의 100% 가까이 올라왔는데, 이런 흐름들을 에이치엘비가 나노젠의 어떤 모멘텀으로 최소한 다음 주까지는 상승의 흐름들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이런 흐름을 봐야 되겠죠. 그래서 오전에도 새벽에도 기사가 10개 나왔죠. 이 나노젠 관련되는 부분들은 본래 이제 프랑스의 이제 파스퇴르 연구소가 이제 베트남에 있으니까 이 부분하고 군사의학원의 공동제 개발을 하면서 4개월 만에 개발을 했고요. 동물 실험도 빠르게 했고 작년 12월 달에 1상, 올해 2월 달에 2상. 자, 이런 부분들이 2상을 4월 달에 완료를 하고 2상 데이터가 현재 이제 관계기관의 평가에 진행 중이나 35일째 기준 60배 중화항체, 3개월 기준으로도 34배의 항체를 유지해서 통상 이제 항체 형성 보이는 어떤 다른 임상 결과에 비해서 높은 효능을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최근에 변이 관련되는 부분이 중요하죠.
영국이라든지 남아공 델타 변이 관련되는 부분 이런 거에도 효과가 있고, 삼상에서는 람다 변이에도 이제 효능을 확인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에이치엘비가 리보세라닙의 one product에서 좀 벗어나기 위해서 여러 흐름들이 있었다. 그래서 이 HBS, 에이치엘비 바이오 에코시스템의 시발점이 될 수 있는 이 나노젠의 나노코박스 관련된 어떤 기대감들이 에이치엘비의 어떤 바닥권 주가를 벗어날 수 있는 모멘텀으로 중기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부분들을 조금 이제 생각을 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오전에 지금도 뭐 상승 흐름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5만원권 부근까지 지금 강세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용화가 임박한 나노젠의 코로나19 나노코박스, 자, 96.5%가 나왔다. 자, 이런 부분의 어떤 기사들이 계속 이제 장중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나노코박스 나노젠의 홈페이지에 가시게 되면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보통 이제 이 백신 관련되는 부분들은 이 코로나 관련되는 부분에서 세 가지 타입이 있다. 그래서 세 가지 관련되는 부분이 모더나나 화이자가 진행하는 mRNA 백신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단백질 관련되는 재조합 단백질입니다. 요게 이제 뭐 노바백스라든지 SK바이오사이언스, 유바이로식스, 그 다음에 나노젠의 나노코박스가 요런 이제 재조합 형태의, 그러니까 전체 이제 병용군을 쓰는 게 아니라 그 스파크 단백질의 일정 부분들을 좀 무력화시켜서 그 부분들을 이제 나노젠 같은 경우는 나노 입자 여기다 결합시켜 가지고 발현시키는 그런 형태가 있고, 그 다음에 벡터 백신 관련되는 부분들은 이제 기존에 이제 바이러스 이제 벡터를 이용한 어떤 형태라고 보셔야 되겠죠. 자, 이런 부분들의 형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노젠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들을 이제 silica nano particle 여기에다가 바인딩 시켜 가지고 recombinant S 이제 프로틴이라고 하는 스파크 이제 단백질 관련되는 재조합하는 거죠. 예, 재조합해서 그 부분에서 일정 부분 subunit 일정 조각을 가지고 이제 하는 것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좀 면역을 좀 증강시키기 위해서 증강제도 좀 넣고 CHO 셀을 통해서 이제 재조합을 해서 뭐 하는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면역을 반영을 하기 위해서 좀 증강하기 위해서 이 증강제 adjuvant도 이제 좀 넣어서 하더라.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현지에서도 좀 기대가 되는 게 뭐 내용에 보시게 되면 나노코박스 관련되는 부분이 베트남에서는 처음으로 지금 이제 뭐 승인이 되어서 이제 임상을 진행하고 있고 2020년도에, 그리고 이제 시장에는 올해 뭐 시장 도달까지 기대를 하고 있고, 많게는 거의 1억 정도 도주, 베트남의 인구가 1억이니까요. 기타 뭐 수출 관련되는 부분까지 상당히 기대를 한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뭐 유럽이라든지 뭐 동남아시아, 그다음 남미까지 어떤 기대가 상당히 나온다. 이런 상황에 사실은 이제 뭐 FDA가요, 어제 화이자가 또 좋은 소식이 나왔죠. 화이자 백신이 완전 승인했다. 미국의 FDA가 화이자 백신에 세계 최초로 정식 승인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간 제한 없이 상시 판매가 가능해져서 화이자 백신의 3차 접종을 더 쉽게 처방할 수 있는 상태다. 그래서 뭐 바이든 대통령이 가서 예방접종을 맞을 시간이다. 오늘 접종하라. 낭비할 시간이 없다. 이러면서 이 관련 주들도 올랐습니다만, 이렇게 이제 화이자의 어떤 호재가 나는데 화이자보다 예방 효과가 더 좋더라 이렇게 나왔으니까 에이치엘비의 어떤 상승 흐름이 더 이제 가파르게 지금 나타나는 흐름이다. 차트를 보시면 이제 그간에는 나노젠의 이제 나노코박스 관련되는 부분이 에이치엘비 주가에 여기보다는 오히려 이제 수혜가, 그죠? 뭐 넥스트 사이언스 지분을 가지고 있는 이쪽이 이제 본격적으로 작년 뭐 올해 초부터 보시게 되면 거의 뭐 7배 가량 이렇게 올라갔지 않습니까? 예. 이 넥스트 사이언스가 대단한 어떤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엘비 제약 같은 경우에도 이 나노젠하고 그 뭐 관련이 있어서 얘도 이제 급등을 거의 한 100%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좀 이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엘비도 있는데, 에이치엘비도 이제 이러한 어떤 모멘텀을 이제는 좀 받고 있다. 물론 이제 지금 수급상에서 보시게 되면 여전히 좀 공매도 비중이 좀 있고, 외국인들은 좀 이제 최근에 다시 좀 올라오니까 좀 팔고 있고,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주 전반적으로 계속 이제 두드리고 있습니다. 두드리고 있는데 이 당시에 이제 한번 올라갔다가 공매도로 40만 주 두드려 맞고 떨어졌다가 이제 이 부분을 좀 돌파를 시켰기 때문에 4만원대 round number를 넘었으니까, 자, 이 부분들이 오늘 이제 강세 흐름으로 5만원 부분까지 지금 흐름들이 강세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개인들 흐름도 뿐만 아니라, 자, 나노젠의 모멘텀은 당분간에 조금 나올 수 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위원회의 어떤 최종 결과, 그 모멘텀이 된다면 충분히 이제 뭐 단기적으로는 지금 5만원, 조금 많게 보면 이제 한 뭐 요 정도까지 흐름도 단기적으로는 좀 나올 수 있겠죠. 5만원, 6만원 사이. 그리고 이제 SK바이오사이언스와 같은 흐름을 기대한다면 에이치엘비가 제일 고점이 이제 한 10만원대에 있습니다. 이제 거기에 지금 이제 반토막 이하로 바닥권 가격으로 가 있던 부분들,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물론 뭐 무상증자 이런 거 다 반영해야 되겠죠. 요렇게 해서 이렇게 빠져서 시장의 소외를 공매도 어떤 더미에서 계속 있다가, 예, 물론 이제 에이치엘비는 계속 이제 정선이의 어떤 불확실성은 여전히 있습니다만, 자, 그 부분들이 해소가 된다고 하면 충분히 이제 이전에 어떤 그 박스권 흐름의 어떤 가격들이 이제 5만원, 6만원대입니다. 자, 이 부분까지 어떤 도달을 해야 이제 정상적인 흐름, 그리고 올 연말에 나오는 이 리보세라닙 관련되는 병용 관련되는 부분과 미국의 또 이제 자회사 관련되는 결과들, 이런 어떤 호재들을 이제 주가에 반영한 어떤 시간이 좀 되어 가는 것 같다. 그래서 과거에는 에이치엘비가 리보세라닙만 바라보는 one product의 회사였다면 이런 부분들을 이제 벗어나는 어떤 계기가 나노젠의 어떤 모멘텀이 충분히 될 가능성이 지금 높아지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보신다고 하면 주가 흐름들은 단기적으로는 뭐 5만원, 6만원대 이 부분이 도달한다면 본래의 어떤 모습으로까지 다시 상승의 어떤 흐름들이 나타날 수 있다. 그러면 이전에 이렇게 이제 공매도를 때리면서 숏 스퀴즈가 나와서 대단한 흐름을 보였던 이 부분까지 나오려고 하면, 물론 이제 정선이 관련되는 어떤 이제 리스크는 있습니다만, 정상적인 어떤 가격권 5만원, 6만원 정도의 어떤 정상화 되고 난 다음에 그 리스크를 벗어난다면 추가적인 어떤 상승 흐름도 나올 가능성이 지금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에이치엘비의 흐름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